네, 지금은 트라이베카에 와 있는데요. 셀럽들이 몰래 이사오는 곳으로 유명한 트라이베카 콘도 빌딩으로 이곳은 아무나 showing을 못 오는 곳인데 고객분이 계셔서 다녀왔습니다. 이유가 뭘까요? 여기는 사사삼 그리니치 스트리트, 한때 십구 세기 책 공장이었고요. 그 건물을 완전히 renovation해서 지금은 뉴욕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럭셔리 콘도로 변신했죠. 파파라치 걱정은 전혀 없어요. 지하 주차장에서 집 앞까지 바로 올라가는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프라이버시의 성지라는 별명이 붙었어요. 이 빌딩엔 저스틴 팀버레이크, 라이언 레놀즈, 제이크 질렌할 같은 셀럽들이 실제로 살았고요. 오늘 보여드린 이곳은 사백구십억 펜트하우스. 이 안에서는 진짜 셀럽 라이프스타일이 어떤지 확실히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. 팔로우 해주시면 뉴욕의 초럭셔리 매물들과 쉽게 볼 수 없는 secret listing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비티에스 보고 계신가요?